혹시 지금 자신이 너무 부족하다고 느끼시나요? 해야 할 일 앞에서 두려움에 멈춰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런 당신에게 전하는 한 사람의 믿음입니다. 안녕하세요. 빛의 사자입니다. 이야기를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이 여정에 동행해주세요. 당신의 마음을 비춰줄 한 줄기 빛이 지금 시작됩니다. 그날 이스라엘은 공포 속에 살고 있었어요. 애굽의 바로가 명령을 내렸죠. 히브리 여자가 아들을 낳거든 모두 나일강에 던지라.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요? 태어난 아기를 강물에 던져야 하는 그 두려움을요. 어머니들은 울었어요. 밤마다 기도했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지만 바로의 명령은 계속되었고 매일 아침 나일강은 어머니들의 눈물로 젖었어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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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여인의 용기. 그 중에 한 여인이 있었어요. 요게벳이라는 이름의 어머니였죠. 그녀도 아들을 낳았어요. 아기를 보는 순간 마음이 떨렸어요. 하나님, 이 아이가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그녀는 결심했어요. 이 아이를 지키겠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요. 세 달 동안 숨겼어요. 밤낮으로 조심했죠. 아기가 울면 재빨리 달래고 누가 올까봐 문을 닫았어요. 하지만 세 달이 지나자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어요. 아기는 자라고 있었고 울음소리도 커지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그때 그 어머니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포기해야 하는 순간. 하지만 포기할 수 없는 순간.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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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상자. 그날 밤 요게벳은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뿐입니다. 이제 이 아이를 당신께 맡깁니다. 그녀는 갈대상자를 만들었어요. 역청과 나무진을 발랐죠. 물이 새지 않게요. 그리고 아기를 그 안에 눕혔어요. 작은 담요를 덮어주고 마지막으로 얼굴을 쓰다듬었어요. 엄마가 함께하지 못해서 미안해. 눈물이 뚝뚝 떨어졌어요. 그리고 그 상자를 나일강 갈대 사이에 띄워 보냈어요. 언니 미리암이 멀리서 지켜보았죠. 여러분도 그런 순간이 있으셨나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 맡길 수밖에 없었던 순간. 요게벳도 그랬어요. 그녀는 그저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아침 바로의 딸이 나일강에 목욕하러 나왔어요. 시녀들과 함께 걷다가 갈대 사이에 떠있는 상자를 발견했죠. 저게 뭐지? 시녀가 가져왔어요. 상자를 열자 아기가 울고 있었어요. 공주는 한눈에 알았어요.
히브리 아기로구나. 죽여야 할 아기였어요. 아버지의 명령대로라면요. 하지만 공주는 그 아기를 안아 올렸어요. 작은 손이 그녀의 손가락을 잡았죠. 그 순간 공주의 마음이 녹았어요. 이 아이를 내가 키우겠어. 그때 미리암이 다가왔어요. 공주님, 이 아기를 키울 히브리 여인을 찾아드릴까요? 그래, 빨리 데려오너라. 미리암은 달려가 어머니 요게벳을 데려왔죠. 공주가 말했어요. 이 아이를 돌보아 주시오. 내가 삯을 주겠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죽을 뻔한 아기가 도리어 왕궁의 자녀가 되고 친어머니가 삯을 받으며 아들을 키우게 된 거예요. 공주는 그 아기에게 이름을 지었어요. 모세. 물에서 건져냈다는 뜻이다. 그렇게 모세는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어요. 모세는 애굽 왕궁에서 자랐죠. 최고의 교육을 받았어요. 글을 배우고 말을 배우고 지혜를 배웠어요. 애굽의 모든 학문에 능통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왕자라 불렀어요. 하지만 모세는 알고 있었어요. 나는 히브리 사람이야. 저 노예들이 내 동족이야. 어머니 요게벳이 어렸을 때 말해줬거든요. 모세야, 너는 특별한 아이야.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셨어. 그 말이 늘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는데 마음 한편이 불편한 경험. 모세도 그랬어요. 왕궁에 살지만 마음은 늘 불편했어요. 사십 세가 되던 해였어요. 어느 날 모세는 밖으로 나갔어요. 동족들이 일하는 곳으로요. 그리고 보았죠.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때리고 있었어요. 채찍 소리가 공기를 갈랐고 신음 소리가 들렸어요. 모세의 가슴에 불이 붙었어요. 안 돼. 그는 달려갔어요. 주위를 둘러봤어요. 아무도 없었죠. 그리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말았어요. 모래에 묻었어요. 숨이 가빠졌어요. 손이 떨렸죠. 내가 지금 뭘 한 거지? 여러분, 옳은 일도 잘못된 방법으로 하면 문제가 됩니다. 모세는 정의로웠어요. 하지만 방법이 잘못됐죠. 다음 날이었어요. 모세는 다시 나갔어요. 이번엔 히브리 사람 둘이 서로 싸우고 있었죠. 모세가 말렸어요. 왜 형제를 치는 거요? 그런데 그가 대답했어요.
누가 당신을 우리의 재판관으로 세웠소? 어제 애굽 사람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일 겁니까? 모세는 얼어붙었어요. 사람들이 알고 있구나. 두려움이 밀려왔어요. 바로가 알면 자신을 죽일 거예요. 여러분, 더 아픈 건 자기 백성의 거절이었어요. 당신이 뭔데? 그 말이 모세의 가슴을 찔렀어요. 도와주려 했는데 거절당한 거예요. 그날 모세는 도망쳤어요. 왕궁을 떠났죠. 애굽을 떠났어요. 미디안 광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우물가에 앉아 눈물을 흘렸어요. 하나님, 저는 실패했어요. 동족을 구하려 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때 일곱 자매가 양떼를 몰고 왔어요. 목자들이 그들을 괴롭히자 모세가 도왔죠. 그 인연으로 모세는 제사장 이드로의 집에 머물게 되었어요. 그의 딸 십보라와 결혼했고 아들을 낳았어요. 이름을 게르솜이라 지었죠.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는 뜻이었어요. 여러분, 모세는 이제 평범한 목자가 되었어요. 왕자에서 목자로 사십 년이 흘렀어요. 사십 년이요. 그 세월 동안 모세는 양을 치며 살았어요. 한때는 애굽의 왕자였지만 이제는 늙은 목자였죠. 팔십 세가 되었어요. 꿈도 사라졌어요. 열정도 식었어요. 나는 이제 끝났어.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잊지 않으셨어요. 도리어 그 사십 년은 하나님이 그를 준비시키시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모세는 양떼를 몰고 호렙산 쪽으로 갔죠. 평범한 아침이었어요. 양들은 풀을 뜯고 바람은 잔잔했어요. 모세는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걸었어요. 팔십 세의 몸은 무거웠거든요. 그때였어요. 멀리서 불꽃이 보였어요. 떨기나무에서 불이 타오르고 있었죠. 이상하네. 저 나무가 타지 않네. 모세는 가까이 다가갔어요. 불은 계속 타올랐지만 나무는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때 음성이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모세는 놀라 뒤돌아봤어요. 예, 여기 있습니다. 가까이 오지 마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모세는 떨었어요. 얼굴을 가렸죠. 하나님을 뵙는 게 두려웠어요.
여러분, 사십 년 만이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모세는 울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직도 저를 기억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보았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다. 내가 그들을 구원하려 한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리니 너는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라. 모세는 땅에 엎드렸어요. 저, 저요? 그의 마음엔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사십 년 전 일이 떠올랐죠. 실패했던 기억, 거절당했던 기억. 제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겠습니까? 제가 누구이기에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겠습니까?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모세의 그 두려움. 저는 할 수 없어요. 저는 부족해요. 우리도 그렇게 말할 때가 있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하지만 모세는 계속 핑계를 댔어요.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하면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여호와라 하라. 모세가 또 말했어요. 그들이 제 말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지팡이로 뱀을 만드시고 손에 나병을 주셨다가 낫게 하셨어요. 표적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도 모세는 말했어요. 주여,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렇습니다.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합니다. 여러분, 모세는 끝까지 피하려 했어요. 너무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인내하셨어요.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으리라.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그가 너를 도울 것이다. 그제야 모세는 고개를 들었어요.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모세는 아내와 아들들에게 작별을 고하고 형 아론을 만나러 갔어요. 사십 년 만에 형제가 만났죠. 둘은 얼싸안고 울었어요. 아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 알아, 나도 들었어. 그들은 함께 애굽으로 향했어요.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마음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들고서요. 모세는 알았어요. 자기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걸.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는 걸요. 팔십 세의 늙은 목자가 다시 일어섰습니다. 애굽에 도착했어요. 모세와 아론은 바로 앞에 섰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 백성을 보내라. 바로는 비웃었어요.
여호와가 누구냐? 내가 왜 그 말을 들어야 하느냐? 그날부터 재앙이 시작되었어요. 물이 피로 변했고 개구리가 온 땅을 뒤덮었어요. 이, 파리, 악질, 독종, 우박, 메뚜기, 흑암. 아홉 번의 재앙이 지나갔지만 바로의 마음은 완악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재앙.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밤 애굽의 모든 장자가 죽으리라. 하지만 이스라엘의 집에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 내가 그 피를 보면 넘어가리라. 여러분, 그날 밤을 유월절이라 부릅니다. 죽음이 넘어간 밤. 그날 밤 애굽은 통곡으로 가득했어요. 바로의 아들도 죽었죠. 바로는 모세를 불렀어요. 가라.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다 나가라. 이스라엘 백성은 서둘러 나왔어요. 사백삼십 년. 사백삼십 년 만이었어요. 종살이하던 땅을 떠나는 거였어요. 남자만 육십만이었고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하면 이백만이 넘었죠. 그들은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기둥을 따라 걸었어요. 하지만 며칠 후 바로가 마음을 바꿨어요. 내가 왜 그들을 보냈는가? 육백 대의 병거를 몰고 뒤쫓아왔죠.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 앞에 섰어요. 아픈 바다. 뒤는 애굽 군대. 사람들은 패닉에 빠졌어요. 우리를 여기서 죽게 하려고 데리고 나왔습니까? 애굽에서 종으로 사는 게 낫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두려움이 느껴지시나요? 갈 곳도 없고 돌아갈 곳도 없는 그 순간 모세가 외쳤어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이루실 구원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해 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손을 들어 바다를 향해 지팡이를 내밀었어요. 그때였어요. 강한 동풍이 불기 시작했어요. 밤새도록 불었죠. 그리고 물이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좌우로 물이 벽처럼 서고 가운데는 마른 땅이 드러났어요. 사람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이게 정말인가? 모세가 말했어요. 이제 건너가십시오. 이백만 명이 그 마른 땅을 밟았어요. 양떼도 소도 짐도 모두 함께요. 밤새도록 걸었어요. 좌우의 물벽을 보며 떨리는 가슴으로 걸었죠. 그리고 다 건넜어요. 애굽 군대가 뒤따라왔지만 모세가 다시 손을 들자 물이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바로의 군대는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그날 아침 해가 떠올랐어요. 백성은 건너편 해변에 서서 노래했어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로다. 그분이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모세도 노래했어요. 미리암도 소고를 들고 춤을 췄죠. 그날 그들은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정말로 함께 하신다는 걸. 여러분, 모세는 완벽하지 않았어요. 말을 더듬었고 두려움이 많았어요. 실패도 했고 도망도 쳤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팔십 년을 기다리셨고 불타는 떨기나무로 부르셨고 홍해를 가르시며 증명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 약속이 전부였습니다. 모세를 통해 하나님은 가르쳐 주셨어요. 완벽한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을 쓰신다는 걸요. 여러분, 혹시 지금 두려우신가요? 저는 너무 부족해요. 저는 할 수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모세를 기억하세요. 말 더듬는 팔십 세 목자를 하나님이 쓰셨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오늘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 음성에 예라고 대답해 보세요. 그리고 한 걸음 내딛어 보세요. 하나님이 바다를 가르실 거예요. 오늘 모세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믿음의 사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평안하세요. 빛의 사자였습니다.